안녕하세요. 로고스의 나정은변호사입니다. 한의사 시험 또는 의사 고시, 네. 이런 국가 시험에 대해서는 이제 이 합격 불합격 여부에 대해서 다툼이 있을 때 이것에 대해서 이제 행정소송을 제기하게 됩니다. 오늘 소개드릴 판결은 한의사 시험에 대해서 이제 불합격 처분을 한 것에 대해서 무효 확인의 소를 제기한 사안입니다. 이 사안에서는 왜 불합격 처분이 되었느냐? 그냥 점수가 모자라서가 아니고 부정행위를 했다는 이유로 불합격 처분이 되었던 사안이었습니다. 의료법에서는 시험 중에 부정행위를 한 경우에는 불합격 처분을 한다. 그러니까 그 합격을 했더라도 그 합격을 무효로 한다. 이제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. 이 규정에서 이제 부정행위라고 하는 것은 국가시험의 공정성을 해하거나 해할 우려가 있는 시험에 관한 일체의 부정행위를 말하는 것이고, 그것이 합격 여부에 영향을 미쳤는지 안 미쳤는지 이것을 고려하지 않고 부정행위가 있다면 그 자체로 합격을 무효로 하는 사유가 된다라고 법을 해석하게 됩니다. 그런데 이 사안에서는 이제 부정행위를 했던 응시자가 부정행위를 한 문제가 아니라 그냥 나머지 문제만 가지고 얻은 점수만을 계산을 하더라도 합격선을 넘는 그런 점수를 받은 겁니다. 네, 괜한 짓을 한 거죠. 그런데 그래서 이제 원고 측에서는 아, 내가 부정행위 안 했어도 나머지 점수만으로도 합격할 수 있었다. 그러니까 부정행위가 합격 여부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으니까 이것에 대해서 합격을 무효로 하는 것은 부당하다, 위법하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. 그런데 의료법에서는 부정행위가 합격 여부에 영향을 미칠 것을 요건으로 하지 않고 그 공정성을 해할 우려가 있다는 것만으로 합격을 무효로 하도록 그렇게 규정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원고의 주장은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. 네, 이게 지극히 타당한 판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개별 사안에서 이것이 부정행위를 해서 합격에 영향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이걸 일일이 따지고 있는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죠. 네. 부정행위를 방지하고 이 시험의 공정성을 이렇게 보호하기 위해서 마련해둔 법 규정의 취지하고도 이제 맞지 않게 되는 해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네, 법원의 판단이 지극히 타당하고요. 부정행위 있으면 그 자체로 네, 무효, 합격 무효 되는 겁니다. 이런 부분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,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이 없어야겠지만 혹시라도 계신다면 네, 안 됩니다. 네, 구제가 안 됩니다. 절대 구제가 안 되기 때문에 네, 이런 것은 네, 엄격하게 네, 고려해야 될 부분이라고 <laughs> 할 수 있겠습니다. 이런 사안은 사실 안타깝지만 어쨌든 뭐 안타깝다고 하는 것도 좀 약간 그렇긴 한데 네, 이런 사안으로 상담을 하시면 이런 사안에 대해서는 사실 구제는 좀 어렵습니다. 어렵긴 한데 예, 이런 사안이 아니라면 네, 합격 관련된 또 분쟁의 그런 경우에 또 구제 가능한 사건들도 많이 있으니까요. 네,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네, 전문가의 조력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